야, 어떠냐? 어마어마하지 않냐? 어? 하나 골라봐. 오늘 계시거든? 형이 싸게 해줄게.
민키 없어요?
민키?
예, 민키랑 바람돌이.
야, 그 민키랑 바람돌이 네가 집에 가서 그려서 봐. 야, 씨. 이거 완전히 이거 극악무도한 새끼구만, 이거, 씨.
야, 그러지 말고 민키랑 바람돌인 다음에 하자. 어? 에이, 솔직히 꼴리지? 봐봐. 에이, 꼴렸네.
아저씨, 민키와 바람돌이 아니면 안 사요.
창피한 거 아니야.
야. 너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이 씨발 새끼들이 싸가지 정말 존나 없네, 이 씨발놈이. 뒤질래? 어? 야, 일로 와봐. 가위바위보 일단 해볼게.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씨발놈 뒤질 뻔했잖아, 이 개 씨발놈아, 야.